스스로 자기 생각을 가지고 탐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경향이나 한겨레의 기자들 같은 경우 자기 스스로 발로 뛰어서 뭔가를 밝혀낸다, 탐사를 한다 라고 하는 부분들의 능력이 현저히 퇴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중동하고 전혀 지금 싸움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것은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인터넷 미디어 시대가 되면서 기자들이 너무 속보에 내몰리게 되고 그래서 점점 그 컨베이어 벨트에서 단순 노동을 하는 그런 일로 것으로 이제 기자들이 점점 더 역할이 지금 축소돼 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은 기울어진 운동장, 다시 한번 얘기를 하지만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지금 현재 상황은 부족하다. 표현은 지금 현재 상황을 표현하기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한겨레 경향으로 대표되던 과거에 그나마 우리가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희망을 걸고 있었던 레거시 미디어마저 지금은 더 이상 희망을 걸기 어려운 상황이 됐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렇게 RTV 또 아니면 또 시민 언론 열린 공간이라든지 이런 대안 미디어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이들을 통해서 뭔가 언론계의 지형을 좀 바꿔보려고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더욱 뜻깊은 것 같습니다. 네.